안녕하십니까. 2024년 6월 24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와 테마들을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에즈 운하 막히면서 조선사가 웃는다. 컨테이너선 발주 기대감. 홍해 사태 장기화로 인해서 해상 운송 수요가 늘어나면서 컨테이너선 발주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 조선업계는 예상외의 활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조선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중국 선복 싹쓸이에 치솟는 글로벌 해운 운임 3주 연속 3,000선. 글로벌 해운 운임이 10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3,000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홍해 사태로 인해서 글로벌 선사들이 희망봉으로 우회하고 있는 데다가 미국이 중국에 대한 관세 폭탄을 예고하면서 수출 물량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해운 관련 테마도 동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6월 폭염일수 2.41, 최악의 더위 2018년도 웃돌아. 때이른 무더위를 보이고 있는 올해 6월 폭염일수가 최악의 더위를 기록했던 2018년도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지금은 장마 시작으로 인해서 더위가 잠시 누그러질 것으로 보이지만 7, 8월에는 더 강한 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이래서 폭염 관련 테마들이 올랐습니다. 폭염 관련 테마들은 오전에 올랐다가 오후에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APR 자사주 600억 취득 예정이 있습니다. 조선내화 중간배당 결정이 있었습니다. LG이노텍 차량 센싱 솔루션 2조 육성을 언급했습니다. LG 디스플레이 애플 신제품 수혜와 LG 디스플레이 바닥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QSI 극저온 세계 최고 수준 주파수 특성 트랜지스터 전자소자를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워트, 삼성, SK 후공정 업체와 D램, HBM 투자 논의가 있습니다. 핵심 장비 국산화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SCD, 삼성 LG전자의 BLDC 모터 부품 납품이 부각받았습니다. 역대 최악의 더위라는 것에 의해서 에어컨 판매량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상승했습니다.
브랜드 X 코퍼레이션 중국 진출이 본격화된다고 합니다. 역대급 더위 속에 냉감 소재 수요 급증이 예상됩니다. 신일전자 최악의 더위 수혜주 부각되고 있습니다. 세진중공업 2022년 이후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조선 3사 납품 세계 1위 업체 부각입니다. 파세코 본격 찜통더위에 의해서 대표 여름 수혜주로 부각받고 있습니다. 인화전공, 아시아나 화물사업 인수 잭팟이 기대됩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동해가스전 참여 기대감이 있습니다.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신작 기대감이 있습니다. 한화오션 미국 조선소 인수에 따른 M&A 기대감이 있습니다. GS글로벌 동해가스전 본격 수혜주로 등극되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GS글로벌 동해유전 테마주입니다. 국제약품 제약바이오 테마주로 100일에 관련주로 오르고 있습니다. DI, HBM 테마주로 오르고 있습니다. DS단석 바이오 에너지주입니다. 파세코 폭염 테마주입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